월세 삼십만 원짜리 집이 우리나라에 있을까요? 있다면 한 어느 정도 수준이 될까요? 제가 태국에 이제 오 년 살기를 시작한 딱 이 집이 월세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물론 이 콘도의 집집마다 가격은 조금씩 다르긴 한데, 물론 저는 여기를 뭐 월세 계약을 한 건 아니고 에어비앤비로 한 일주일 정도 예약을 했거든요. 일주일 정도에 이십구만 원 정도였는데 좀 깎아달라 그래서 한 이십육만 원에 했습니다. 근데 여기를 일 년 계약을 하게 되면은 보통 한 육천오백 밧에서 뭐 육천구백 밧 정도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거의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사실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시설도 굉장히 좋아서 제가 오늘 이 숙소랑 이 근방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여기가 방 하나짜리인데 여기 이렇게 화장대가 있어요. 조그만하게. 그리고 이쪽에는 에어컨 하나, 그리고 여기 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일할 수 있는 이런 작은 데스크도 있고, 그리고 여긴 스탠드까지 이렇게 해놨네. 여기는 소파, 그리고 테이블, 그리고 에어컨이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방에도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가 주방이에요. 싱크대 있고, 뭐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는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이렇게 꾸며놓은 거기 때문에 모든 집들이 다 이렇진 않겠지만 되게 잘 꾸며놨어요. 여기 소금 같은 거, 조미료 같은 것들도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고, 컵, 접시, 그릇, 칼 이런 것도 다 있더라고요. 여기 조리도구, 그리고 물도 끓일 수가 있고, 냉장고도 있고, 여기 빨래 넣을 수 있게 건조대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근데 여기가 굉장히 깨끗해요. 되게 신축 콘도 같거든요. 샤워하는 곳, 볼일 보는 곳 나눠져 있고, 세면대도 되게 아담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이렇게 잘 꾸며놨는데 레고도 있더라고요, 이거. <laughs> 저도 이거 한국에 있는데, 여기 에어비앤비 집주인이 이렇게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 같아요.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술을 팔더라고요. 한 병에 이백사십 밧. 일본 그 사케 같은데 이거는 만 원 정도 하네. 제가 이 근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시설이 괜찮더라고요, 여기가. 혼자 살기에는 되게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거실도 이만하고 방도 이렇게 아담하게 있고, 주방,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여기가 삼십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원래 룸피니 콘도 하면은 되게 오래됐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신축 같습니다. 깨끗해요.
Going down.
그리고 일 층에 보시면 이렇게 카트나 트롤리들이 있거든요. 짐 옮길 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우편함이 이렇게 쫙 있고, 아, 날씨 좋다. 여기가 동이 이렇게 여덟 개의 동이 있는데 팔 층짜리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쪽은 이런 공터가 있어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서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약간 작은 놀이터 같은 것도 있고. 우리 동네 뒷산에서 나는 그러한 향 같네. 너무 좋다. 조용하고. 여기가 룸피니 콘도타운 에까차이 사십팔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one bedroom이랑 스튜디오 룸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늘이 새파라니까 더 분위기가 좋다. 이쪽은 쓰레기 버리는 공간이 따로 있고 여기 coworking space 한번 가봐야겠다. 이렇게 딱 앉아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공간이 있고 되게 아늑한데요. 공간도 되게 널널하네. 이거는 동네 뒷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운동기구 같은데, 근데 여기 참고로 그 헬스장이 따로 있긴 있습니다. 헬스장이랑 수영장은 저기 입구 쪽에 있더라고요. 주차 공간도 되게 많고 널널하죠. 여기가 마음에 드는 게 엄청 조용해요. 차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이게 약간 도로에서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 보니까. 여기가 콘도 입구인데 경비도 되게 철저하게 하고 있고 콘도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동들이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어떤 단지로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여기가 수영장이거든요. 와, 수영장 분위기 좋네. 사람 하나도 없네. 야, 제가 이 콘도가 언제 만들어졌는지 확인은 안 해봤는데 신축은 맞네요. 엄청 깨끗하고 다 새 집이에요, 새 집. 어디 헬스장 한번 가볼까? 아, 여기가 헬스장이구나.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네요. 여기 콘도가 좋은 게 입구 쪽에 이런 카페가 여기 딱 하나 있고 여기 케이에프씨가 딱 있어요. 여기가 주유소거든요. 이쪽에는 세탁소도 있네. 그리고 콘도 사무실에서 여기 홍보하는 것 같은데 영어 자체가 없잖아요. 그만큼 태국인들만 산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이렇게 콘도에 나와서 입구부터 한 일 분 거리에는 또 세븐일레븐이 있고, 여기가 아직 오전이라 문을 안 열어서 그렇지 여기도 사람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먹을 것들은 뭐 너무 많고, 여기는 남자 머리 자르는데 백이십 밧. 또 남자 백이십 밧에 머리 자르기 쉽지가 않거든요. 거의 뭐 이백에서 삼백 밧 정도 많이 받는 것 같던데, 콘도에서 삼백 미터에 또 빅씨가 엄청 큰 게 이렇게 있습니다. 대형마트가 집 근처에 있는 것만큼 편한 게 또 뭐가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요. 물론 요즘엔 다 배달로 시켜 먹기는 하지만 마트 배달도 워낙 태국이 발달이 돼 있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브랜드 스웬센도 있고, 이쪽에는 푸드코트가 또 있어요.
여기는 옌타포도 팔고 국수 종류 엄청 많이 파네. 꾸어이짭 유안을 먹을까? เอาก๋วยจั๊บญวนเส้นสดครับ เอาชามะนาวครับแก้วเล็กครับ ครับ 여기는 현금만 받네. 아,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ห้าสิบ อ่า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ครับ 꾸어이짭 유안 오십 바트고요. 이게 그 끈적국수로 어, 우리 한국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신 건데, 예, 집집마다 좀 맛이 좀 많이 차이가 있어서 음, 제가 이 콘도나 이 방번 지역을 추천드린 이유가 사실 여기가 대중교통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근데 내가 진짜 찐 태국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외국인들과 혹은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없는 곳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이 근방에 빅시 같은 대형마트도 있고 아침 시장도 있고, 그리고 오후부터 저녁에 이제 주변에 식당들이 엄청 많이 열리더라고요. 노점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너무 번잡한 거 싫어하시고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꾸어이짭 유안이 베트남에서 온 국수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좀 뭐랄까요, 끈끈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다른 국수보다도 딱 식감 자체가 되게 쫄깃하고 엄청 뜨겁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배달 음식으로 시켜 먹으면은 너무 불어가지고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꼭 식당에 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국수 종류가 대부분 그렇긴 하지만 근데 태국 사람들은 국수도 배달을 많이 시켜 먹나 봐요. 저는 국수 같은 경우는 좀 터지거나 좀 식어가지고 맛이 없어갖고, 또 국수가 마르면 그게 다 늘러붙어갖고 국물에 담근다 그래도 좀 식감 자체가 좀 그렇던데, 그래도 태국 사람들은 많이 먹나 봅니다. 배달 앱 보면은 국수 메뉴 엄청 많잖아요. 진짜 평화롭다. 새소리만 나고. 여기가 육 층인데 경치가 되게 정갈하다고 해야 되나? 앞에 이렇게 풀숲이 있고, 아침에 보니까 여기 개들이 엄청 막 뛰어다니더라고요. 이쪽은 사실 우리가 되게 자주 오는 지역은 아닌데 방콕 도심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다 보니까 건물들이 낮은 건물들 위주로밖에 없거든요. 저 멀리 보면 고층 빌딩들이 보입니다. 방콕 시내에 있는 그러한 유명 관광지도 여기서 보이고, 사실 제가 지금 고민이 있습니다. 이제 태국에서 오 년 살기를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저는 원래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항상 이렇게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도시마다 이렇게 한 달씩 살기, 뭐 방콕에서도 여기서 한 달 살아보고 저기서 한 달 살아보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일 년 계약을 해서 콘도에서도 있어 봤고, 근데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방콕에서만 계속 이렇게 있을지, 아니면 또 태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서 살아보면서 또 영상을 만들지, 아니면 주요 도시만 이렇게 한 달 살기를 가볼지 어, 참 고민이 많은데요. 구독자님들 의견 있으시면은 좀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방콕에서 숙소 구하실 때 제가 팁을 조금 말씀드리면, 뭐 한 달 살기나 일 년 살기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콘도 같은 경우 거의 일 년 계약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 디디 프로퍼티나 프로퍼티 허브 같은 그런 사이트들이 이제 몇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고, 거기 올라온 포스팅들 보시면은 그 에이전시들이 있거든요. 그럼 에이전시에 연락을 하면은 보통 그 에이전시가 그 구역들을 담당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에이전트들한테 그 숙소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또 다른 비슷한 숙소들이 있냐 물어보시면은 여러 가지 거기에서도 많이 그 매물들이 있으니까 소개해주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 포스팅에 있는 가격이 있는데, 예를 들어 월세가 뭐 만밧이다 그러면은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으면 한 십 퍼센트까지도 깎을 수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집주인 만나시면은 흥정 꼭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보통 에이전트들이 그 중간에서 그 역할들을 하니깐요. 그리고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일 년치 월세를 한꺼번에 내면은 또 깎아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내기에는 사실 좀 위험 부담이 크기도 하죠. 근데 어쨌든 태국에서 숙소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뭐 우리나라랑은 다르게 태국은 보증금이 두 달치이지 않습니까? 월세가 만밧이면은 보증금은 이만 밧이니까 그런 것들이 좀 부담이 아무래도 덜 되겠죠. 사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 숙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구독자님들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시는 콘도나 그런 지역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저도 그런 곳 한번 가보고 또 영상으로 만들 수 있으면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저의 계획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태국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아마 보여드릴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비둘기들이 여기 와 있네. 나 심심한 거 알고 어떻게 왔지?